정진석 비서실장님, 재판에 영향을 주겠죠. 지금 비서실장이신데 자연인 아닙니다. 자, 안보에 지금 800, 7070 어디 번호인지 안보상 이유로 말씀하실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네.
맞습니까?
네.
자, 구글 검색 지금 해보십시오. 16개의 02800으로 시작하는 대통령실 번호가 좌르륵 뜹니다. 큰일 났습니다. 우리 적국에서도 다 볼 겁니다, 지금. 그런데 제가 전화도 해봤습니다. 맞습니다. 자, 챗GPT에게 물어봤습니다. 저는 대통령실에 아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명함이 없거든요. 자, 국번에 800으로 시작하는 대통령실 각 부서 전화번호 알려줘 라고 했더니 대답이 대통령실 각 부서 전화번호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좌르륵 나옵니다. 이게 무슨 일입니까? 800, 7070은 그렇게 엄격하게 안보사항이라고 척척 감고 있는데 다 뚫렸습니다. 어떡하실 겁니까? 지금 아까 분명히 지금 나온 행정 인력 중에 대표라고 하셨습니다. 어떻게 대응하실 겁니까? 챗GPT에도 나오고 이거 외국에서도 사용 가능하지 않습니까? 영어로 물으면 그대로 대답합니다. 어떻게 하실 겁니까? 안보라면서요.
글쎄, 대통령
여기 와서 비밀만 지키려고 하지 말고 진짜 안보를 지키세요. 어떻게 하실 겁니까? 지금 당장 검색해 보십시오. 기자들 하면 지금 전 세계 제가 일부러 번호 말 안 한 겁니다. 번호 다 떴습니다.
저는 원칙적인 입장을 설명드렸을 뿐입니다.
아니요. 안보 어떡할 거냐 물었습니다. 챗GPT랑 구글 플랫폼에도 다 검색만 하면 나온다니까요. 지금 당장 해보세요. 나온다니까요. 안보라면서요. 그놈의 7070은 뭔데 그것만 이렇게 안 봅니까? 다른 건 다 열리는데. 자, 다른 질의하겠습니다.
제가 이러한 뉴스 썸네일만 잘 챙겨보셔도 간단하게 돈을 벌 수 있다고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요. 과거 사례가 말해주고 있지만 수십 년 전부터 이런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돈이 몰리기 때문에 그냥 흘려듣지 마시고 꼭 생각을 전환해 보셔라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기억나시겠지만 올해 초 AI 이슈가 끊임없이 나온 적이 있었는데 이런 뉴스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셨어야 할까요? 이런 이슈는 돈이 된다 라는 생각까지 도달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미 올해 초 저희 구독자분들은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로 대량 수익을 챙겨가셨죠. 당연히 무료로 진행했고요. 지난번에도 저한테 AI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AI 대장주가 유력한 바로 삼화전기를 골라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께서는 어느 가격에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이렇게 세세하게 친절하게 말씀을 드렸었죠. 어떻게 됐을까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3월 초에 추천을 드리고 지금 주가가 무려 400% 이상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한두 달 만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죠. 참여해주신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재차 기회가 찾아왔는데요. 지난주 테슬라의 CEO인 일론 머스크가 태양광 에너지를 강조하면서 전 세계 투자자들이 태양광에 주목하는 상황이죠.
Solar energy is very much underestimated in terms of its capability.
이미 전 세계 물리학자들과 메이저 투자회사들은 머지않아 전 세계가 태양광 패널로 덮일 것이다라고 예측하는 상황이고, 이미 미국 주식시장에서 태양광 관련 회사들은 일찌감치 폭등 랠리를 펼치고 있습니다. 아직 우리나라는 태양광 에너지에 대해 미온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지만 늘 그랬듯이 미국 경제와 증시를 따라가는 우리나라 또한 태양광 에너지가 주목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러면 결국 태양광 산업의 수요는 점차 늘어날 수밖에 없고 태양광 관련 사업들이 증가하면서 그 기업들 중에서 매출을 잘 내고 수혜를 받는 기업이 드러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분들한테 어떤 종목을 드릴 거다. 제 개인 휴대폰 번호 010-8204-8300으로 태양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태양광 관련 기업 그 중에서도 세계 유일 태양광 발전 기술을 가지고서 시장의 독점적인 위치를 선점한 기업, 머지않아 올해 2024년 한국 증시의 대장주로 거듭나면서 주가가 크게 뛰어오를 수밖에 없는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벤트에 참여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해주셔도 되겠죠. 그리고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중에서 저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이 종목 한번 사봐라 하면서 이걸로 돈 한번 벌어봐라, 좋은 조언도 해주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 나도 돈 한번 벌어보고 싶다, 가볍게 종목 한번 궁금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느 시간대건 상관없습니다. 제 휴대폰 번호 010-8204-8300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태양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예전에 들었던 삼화전기처럼 이번에는 태양광 관련주 중에서 주가가 크게 상승할 올해 대장주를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010-8204-8300으로 태양이라고 딱 두 글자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수익 내서 꼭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셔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를 바랄게요.